안녕하세요. 천태만상 인간 세상 천태만상, 그리고 꽃길, 그리고 남진 선생님과의 듀엣곡 사치기 사치기 사뽀뽀, 사치기 사치기의 가수 윤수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싸다구플라워 모델이 된 지 3년째인데요. 이제 데뷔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 모델 제의를 받았었어요. 그래서 참 이렇게 첫 광고 모델이 돼서 참 벅차오르고 설레기도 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. 그때 당시 이제 꽃길이라는 노래를 불렀었는데, 아! 이제 꽃길 걷는구나. 그래서 덕분에 여기까지 잘 이렇게 걸어오고 있습니다. 제 노래 이제 천태만상, 천 가지의 모습과 만 가지의 형상, 천태만상처럼 참 꽃들도 다양하잖아요. 그런 다양한 꽃들을 저렴한 가격에 합리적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고, 또 제가 이 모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선물을 드리면 정말 만족해 하시고 좋아하셔서 항상 이 싸다구를 이용하는 편입니다. 또 제 노래 이 천태만상이 핵인싸 노래라고 이제 일컬어질 정도로 그래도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중인데, 이 플라워계 핵인싸가 이제 싸다구 플라워가 될 수 있도록 더더욱 저도 노력하고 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실 수 있도록 좀 더 건강하고 활기찬 에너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활동하는 내내 많은 사랑 주셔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고요. 싸다구플라워 제가 강력 추천하는 플라워 업체입니다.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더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도 싸다구플라워 회원 가입을 안 하셨다고요? 지금 당장 싸다구플라워 회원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쏟아집니다.